안녕하세요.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잘 안 올렸잖아요. 네? 그럴 거면 왜 유튜브를 했냐고요? 이럴 거, 이럴 거면 그냥 저보지 왜 유튜브를 시작했냐고요? 근데 저도 왜 이런지는 모르겠어요. 어, 어휴, 내 자신, 어휴, 어휴. 그래가지고 일을, 일을 몇, 몇 억을 할지는 모르겠거든요. 몇 억이 아니라 그냥 폭업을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유튜, 제가 유튜브 영상을 안 올린 지 오래가 됐으니, 아니, 올린, 올린 지 오래됐다고, 아, 오래라고 말해야 되나? 아무튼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오래됐다, 오래됐잖아요. 근데 크면서 맞춤법이 다 틀리, 점점 틀리고 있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엄마가 공부하는 패드까지 다 없애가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어떤 걸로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제 오빠 패드거든요. 제 엄마 패, 엄마가 제 패드, 안 공부하는 패드를 다 압수, 압수해갔으니까 그냥 그래가지고 공부할 게 없고 오빠 패드, 아, 공부하는 패드인데 이 공부하는 패드가 오빠, 오빠한테만은, 오빠한테만 공부가 잘, 공부하는 패, 패드이고, 제, 저 오빠가 나이, 나이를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풀기엔 엄청 어려운 수학, 수학들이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공부를 하라고요. 그, 저, 저 아직 중, 중학, 중학생 아니니까 당연히 그 공부를 당연히 못하겠죠? 어, 이거 어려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의 영상은 그냥 폭업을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럴, 이럴 거면 그냥 유튜브를 접으라고요. 어. 근데 저도 왠지 저 많은 사람들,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마, 많이 접으실 거라 생각하고 저도 이 유, 영상을 올리고 나서 욕을 엄청 많이 먹을 것 같거든요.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제가, 제가 죄, 제가, 제가 영상을 안 올린 게 죄니까 일단 사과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오늘 영상은 그냥 이렇게 폭업을 하, 하도록 하겠고요.
왜 영상 안 올리냐고 그, 그냥 접으라, 접으라고 악플 달, 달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는 손태진 씨의 무대까지 함께 하셨는데요.
제발요.
여러분 즐거우시죠?
손이 발, 진짜 죄송합니다.
네, 이번 무대 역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소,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겠습니다.
어, 세계인 걸그룹 잘 어울리는 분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딱 빌려면 여기도 대, 대고요. 아니, 씨, 이거 너무 징그럽다. 너무 징그러.
어, 데뷔한 지는 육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벌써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신인 걸그룹입니다.
그 대신 이쪽만 바라보지 않으면 좋, 좋거든요. 그냥 딴 데만 보고 계세요. 오. 징그러우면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막 이렇게 가려, 가려가지고 해, 해주시면 하면 됩니다.
최단 기간 빌보드 차트 진입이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또 기적의 소녀들이라는 별명도 얻었는데요.
어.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걸그룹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피프티피프티의 소개합니다.
그러면 오늘 팝업을 하도록 하고, 포, 팝업을 하도록 하, 하고요. 네, 그러면 안녕.